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 이거 완전 완전 내 이야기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만한 그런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저 진짜 이거 보면서 내 얘기다, 또 저희 큰아들 얘기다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비슷한 느낌 많이 받으실 겁니다. 점심 식사를 배가 터지도록 정말 배부르게 먹었는데 디저트가 땡기는 그런 경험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달달한 음료라든지 달콤한 케이크라든지 아니면 과자라든지 도너츠라든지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먹고 싶어지는 거죠. 자, 어떤 분들은 이런 걸 두고 밥배와 간식배가 따로 있다, 이렇게 농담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이걸 믿는 사람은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배부르게 뭔가를 먹고 나서도, 밥을 잔뜩 먹고 나서도 디저트라든지 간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먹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건 바로 감각 특이점 특이적 포만감. 참 이름이 진짜 힘듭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감각 특이적 포만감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Sensory Specific Satiety 이렇게 부르는데요. 자, 요거는 굉장히 심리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계속해서 먹고 먹고 계속해서 먹을 때는 이게 질리잖아요. 물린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죠. 물리고 질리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흥미가 떨어지거든요. 음식에 대한 흥미가. 그러면은 이제 배가 부르면은 그 음식을 더 이상 먹지 않게 되지만요. 그때 새로운 음식을 딱 먹게 되면 아무리 배가 불러도 그 음식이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게 되고 그 맛을 느끼기 위해서 계속해서 추가로 더 먹게 되는 그런 현상을 감각 특이적 포만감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진짜 표현이 조금 웃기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요. 다양하고 새로운 음식을 먹으면 배부름을 극복할 수 있게 된다. <laughs> 이게 이제 그 정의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배부름을 극복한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참 어떻게 보면 웃기게 들리면서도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배부름을 극복할 수 있게 되고 계속해서 흥미를 느끼게 돼서 계속해서 먹게 되는 거죠. 우리가 뭔가 짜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난 후에 배부르게 먹은 후에도요, 배가 분명히 부른데도 불구하고 달콤한 디저트를 먹거나 아니면 뷔페 같은 데 가셔가지고요, 평소보다 뭔가 많은 양을 우리가 먹게 됩니다. 분명히 이 정도면 배가 부른데도 불구하고 뷔페 가면 계속해서 음식을 계속해서 먹게 되죠. 자, 이렇게 먹게 되는 것도 이런 감각 특이적 포만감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뷔페 가셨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뷔페 가셔가지고 스파게티가 있어요. 근데 그 스파게티 하나만 계속해서 먹는다.
계속해서 먹는다 그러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 스파게티가 좀 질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배가 부르기도 하거니와 그 스파게티가 엄청나게 질리기 시작하니까 더 이상은 스파게티가 들어가지를 않아요. 근데 딱 그 상태에서 잠시만 기다렸다가 여러분이 시원한 어떤 다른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아니면 음료수라든지 혹은 뭐 튀김이라든지 뭔가 이제 그 스파게티와는 좀 다른 음식을 가지고 와서 하나 둘 먹다 보면 입맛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또 그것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음식만 또 계속해서 먹으면 또 물리고 질려서 더 이상 먹지 못하게 되는데 또 그 타이밍에 또 다른 음식을 가지고 오게 되면 정말 배가 부름에도 불구하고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뷔페 가면 저희들 보통 이렇게 하나를 물릴 만큼 드시는 분들 많이 안 계시잖아요. 계속해서 로테이션 돌면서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음식을 계속해서 먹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심리적으로 어떤 새로운 것들을 먹고 싶어하는 그런 충족감을 계속해서 채워주다 보니까 그 끝도 없이 계속해서 먹게 되는 거죠. 다 먹고 나서야 이제 더 이상 먹을 게 없어서 질릴 정도로 먹고 나서야 느낍니다. 와, 내가 평소보다 지금 한 2배 정도는 더 많이 먹은 것 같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식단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짜실 때도요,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음식들이 계속해서 하나의 식탁 안에서 새로운 음식을 굉장히 다양하게 넣게 되면요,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게 됩니다. 그리고 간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 계세요. 그것도 새로운 간식들을 계속 바꿔가면서 계속해서 드시는 분들도 역시나 필요 이상으로 과도한 영양이라든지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어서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게 되면요, 우리 두뇌에서는 보상과 쾌락을 느끼게 하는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데요. 다른 음식을 먹으면 또다시 도파민이 또다시 분비가 되는 거죠. 이것이 반복되면서 새로운 음식을 먹으려는 욕구는 점점점 강해지게 되고요. 새로운 음식을 먹어서 쾌락을 느끼려는 기대 심리가 커지게 됩니다. 이런 것도 약간 학습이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음식을 먹고 또 새로운 걸 먹어서 또 그런 것들의 기대감이 충족이 되고 도파민이 분비가 되고 또 다시 새로운 것 먹어서 도파민이 분비가 되고 그러면 여기에 익숙해지고 계속해서 그 쾌감을 느끼려는 관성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음식을 먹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점점 점점 강해지고 소위 말하는 기대 심리가 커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좀 반복이 되다 보면 디저트에 대한 갈망이 끊임없이 만들어지게 되고 정말 한시도 놓치지 않고 뭔가 새로운 간식들이나 디저트를 계속해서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경우에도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이런 우리 몸의 반응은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음식에 관심을 가지게 함으로써 인해 가지고요, 우리 몸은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을 받을 수 있게 되고, 자, 이거는 생존에 유리해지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뭔가 편중되어 있는 그런 음식을 먹게 되면은 다른 영양소가 더 땡기는 것도 같은 이치입니다. 뭔가 불균형하게 되면 영양소가 그러면은 다른 것들을 먹고 싶은데 그게 단순히 그게 맛있어서 먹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그 영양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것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one food 다이어트가 정말 힘든 겁니다. 배도 고프거니와 다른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가 미친 듯이 강해지거든요. 하지만 이게 너무 강하고 습관화되게 되면 건강을 해치고 비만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조심해야 되겠죠. 제가 제안드리는 해결 방법은 어떻게 보면 쉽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간단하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하고 그런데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채로운 재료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는 영양소를 다양하게 섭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렇게 만드시되 그 음식 하나하나가 자극적인 그런 음식 같은 것들은 좀 피하시고요. 양을 조금 줄이시는 겁니다. 음식의 개수를 늘리시되 전체적인 양은 좀 조절하시는 거예요. 손이 많이 간다는 단점이 조금 있긴 합니다. 그리고 먹다 보면 좀 감칠맛이 나서 예전에 드시던 관성이 있다 보니까 감칠맛만 계속 나서 배가 더 고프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다양한 음식을 각각 배부르게 먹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계속 드시면은 비만, 그리고 너무 밥을 많이 먹어서 운동하시고 달리기 하신 것도 힘드니까 이렇게 덜 자극적인 걸 다채롭게 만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드시는 그런 방법을 쓰시는 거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거를 드실 때도요, 천천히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드렸었는데 천천히 먹고 또 먹다가 잠시 일어나서 서서 왔다 갔다 해보시고 이렇게 되면 포만감이 좀 빨리 느껴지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천천히 먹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음식을 한 번에 많이 이제 드시지 마시고 드실 때 보면 숟가락에 아니면 젓가락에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을 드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적당량을 입에 넣으시고요. 맛이라든지 향을 천천히 음미하시면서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드실 때도 가급적이면 꼭꼭 씹어서 드시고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아마 있으실 겁니다. 하나의 음식을 입에 넣고요. 한 몇 번 씹은 다음에 바로 다른 반찬을 또 가지고 와서 또 입에 넣고 또 몇 번 씹고 또 다른 반찬 가져와서 입에 넣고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러면은 또 이렇게 먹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은 빨리빨리 새로운 반찬의 맛을 느끼고 싶어하는 욕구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의 음식을 어느 정도 충분히 씹고 천천히 씹으면서 맛을 보신 이후에 그 다음에 다른 음식을 입에 넣고 이렇게 조금 속도 조절을 하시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음식을 입에 넣은 상태에서 또 넣고 또 넣고 하다 보면 훨씬 더 빨리 더 많은 음식을 먹고 싶어지게 되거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로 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다이어트 진짜 쉽지 않죠. 뭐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요. 하지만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 몸과 마음에 대한 어떤 다양한 원리들이랄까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게 되면 조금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달리기는 굉장히 훌륭한 다이어트 도구지만 식단 조절이 함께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달리기로 다이어트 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모두들 이제 꼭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